눈을 떴을 때 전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. 내가 누군지, 왜 여기 있는지, 오직 한 여자만이 제 곁을 지키고 있었죠. 그녀는 제 아내라고 했습니다. 매일 병원에 와서 제 손을 잡아주고 밥을 먹여주고 기억을 되찾도록 도와줬어요. 퇴원 후에도 그녀의 헌신은 계속됐습니다. 새벽마다 악몽에 시달리는 절 안아주고 재활치료도 함께 해줬죠. 기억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전 행복했습니다. 이토록 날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감사했거든요. 그런데 6개월 후 어느 날 거울을 보던 중 갑자기 머릿속에 섬광처럼 장면 하나가 스쳤습니다. 빗길, 빠르게 다가오는 SUV, 그리고 운전석에 있던 여자의 얼굴이 선명하게 보였어요. 그 얼굴은 바로 지금 제 옆에서 자고 있는 아내였습니다. 날 차로 치고 도망갔던 뺑소니범이. 그녀가 눈을 떴습니다.
여보, 왜 그래? 또 악몽 꿨어?
그녀의 눈에는 여전히 걱정이 가득했죠. 죄책감에 날 간호한 건지 완전 범죄를 위해 접근한 건지 전 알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죠. 이제 모든 걸 기억한다는 사실을 그녀는 아직 모르고 있다는 것.